어지럼증을 느끼게 되었을 때 어떤 질병에 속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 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어지럼증은 매우 흔히 발생하는 증상으로 이는 대부분 아주 갑자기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어지럼증이 발생하였을 때는 대부분 환자분들이 구역질, 구토, 그리고 비틀거림 등이 동반되게 됩니다. 이러한 심각한 증상으로 인하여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러한 어지럼증을 처음 겪게 되면 뇌혈관 질환, 중풍 혹은 뇌종양일까 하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어지럼증은 하나의 증상일 뿐이지 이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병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에는 간단히 치료가 되는 질병도 있고 간혹 생명이 위험한 심각한 질병들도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어지럼증을 느끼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이러한 어지럼증이 어떤 질병에 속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째, 전정신경계라 하여 발생하는 말초성 어지럼증. 둘째, 뇌에서 발생하는 중추성 어지럼증. 셋째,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발생하는 어지럼증. 넷째, 심리적 혹은 심인성 어지럼증. 그리고 다섯 번째는 경추성 어지럼증이 있습니다. 먼저 전정신경계에 의해 발생하는 말초성 어지럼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초성 어지럼증에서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질병이 이석증입니다. 이석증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이석기관에서 이석이 세반고리관으로 떨어져 나가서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이러한 이석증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말초성 어지럼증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질병이 전정신경염입니다. 전정신경염은 이러한 전정신경계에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어서 발생하는 질병으로 이석증과 달리 어지럼증이 한번 발생하고 나면은 며칠 동안 계속적으로 어지럼증이 지속이 되게 됩니다. 말초성 어지럼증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질병은 메니에르병입니다. 이러한 전정신경계와 달팽이관 사이에는 흐르는 액체가 있습니다. 이런 액체들이 갑작스럽게 압력이 상승되게 되면은 그 기간 동안 어지럼증과 이명, 청력저하, 귀 먹먹함 이러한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 질병이 메니에르병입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중추성 어지럼증이 있습니다. 중추성 어지럼증은 이러한 전정신경계가 신경계를 연결해서 하나의 통로로 해서 뇌에 이러한 뇌간과 소뇌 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뇌간이나 소뇌 쪽에 병변이 생기는 경우에 우리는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어지럼증만 단독으로 발생하는 경우는 드물며 구음장애나 한쪽으로 힘이 빠진다든지 혹은 사물이 두 개로 보인다는 복시 증상 등이 동반되게 됩니다. 이러한 중추성 어지럼증에서 가장 많은 원인을 차지하는 질병은 이러한 뇌간이나 소뇌에서 발생하는 뇌졸중입니다. 이러한 뇌졸중에는 급성 뇌경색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조그만한 뇌출혈도 있습니다. 뇌간과 소뇌에 혈류를 공급하는 동맥들이 있는데 이러한 동맥에서 질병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어지럼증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질병 중에는 척추동맥 박리라고 하여서 척추동맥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추성 어지럼증 중에는 편두통성 어지럼증도 있습니다. 흔히들 편두통이라고 하면 두통과 오심, 구토 이러한 증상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편두통 환자분들에서도 다양한 양상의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기립성 저혈압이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경우에는 괜찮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혈압 저하는 뇌혈류 감소를 일으키고 이러한 뇌혈류 감소로 인해서 어지럼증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환자분들은 대부분 파킨슨병이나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에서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심인성 어지럼증입니다. 어지럼증 환자가 병원을 내원하여 각종 검사, 어지럼증과 관련된 전정기관에 대한 검사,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 등을 촬영하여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일부는 스트레스 혹은 긴장 상태로 인하여 모호한 느낌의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인성 어지럼증 중에서 어느 정도 부분은 예전에 아주 심한 어지럼증을 느낀 환자분이 예를 들어서 전정신경염 혹은 이석증을 느낀 환자분들이 이전에 가지고 있던 질병은 다 회복이 되었는데 이러한 신경계가 회복되고 나서도 신경계에 예민성이 남아있어서 어지럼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어지럼증은 경추성 어지럼증입니다. 아마 경추성 어지럼증이 가장 애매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아주 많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상부 경추인 일 번과 이 번, 삼 번, 그리고 이러한 상부 경추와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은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상부 경추 혹은 상부 경추 근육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러한 통증을 우리의 뇌는 어지럼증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실제 예를 들어 교통사고 같은 경추 외상이 있는 경우 환자분들은 종종 어지럼증을 느끼게 되고, 이러한 경우 경추를 실화했을 때 어지럼증이 호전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심인성 어지럼증 중에 어느 정도 빈도는 경추성 어지럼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의 어지럼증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혹시라도 어지럼증을 느끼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다양한 원인이 있다는 걸 아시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근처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하단의 이메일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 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